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입니다. 오늘 소개할 덱은 물검방 덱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세요? 시청자분들께서 댓글로 물이랑 검, 방패는 무조건 넣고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길래 어제 현질을 했기 때문에 주사위 클래스를 올릴 수 있어요. 정말 강력했어요. 만약에 여기서 어제 현질한 카드들을 이용해서 주사위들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나서 대전을 한다고 하면 더 강력해지겠죠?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십이만 원 지르고 골드가 굉장히 많은데 레벨업을 계속 해볼게요. 어디까지 레벨업이 되나? 와 진짜 세졌다. 검주사위도 class up을 해보도록 하죠. 팔 클래스까지. 방패도 팔 클래스 업그레이드 완료. 개조된 전기 주사위 이거 사용해보라고 해서 넣었거든요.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진짜 좋아요. 이거 아직 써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무조건 써보시기 바랍니다. 이걸로 선악덱, 백호덱, 주작덱 다 잡았어요. 저클래스 티어 리그에서 있는 전설 주사위 덱들은 이 개조된 전기 주사위가 싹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class up을 하도록 하죠. 칠 클래스까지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오늘도 대전을 들어가기 전에 블루 라벨 상자 한 두 개 정도 지르고 시작을 해볼까요? 전설 계속 꾸준하게 모아야 되니까 또 다이아는 다 쓰면 충전하면 됩니다. 구매하기. 과연 어떤 전설이 나올까? 건너뛰기. 자자자자자. 어 제발. 아 청룡. 아, 아 청룡주. 아 이거 있던 거잖아. 한 번 더 간다. 좋은 거 나와라. 과연 전설. 어 이거 뭐야? 심판주사위? 적 처치 시에 체력이 가장 낮은 적과 주변 한 칸의 모든 적에게 이백의 추가 피해를 준다. 아 좋은 건가? 아 왠지 좀 중독성 있는데. 한 번 더 갈까요? 한 번 더 간다. <laughs> 아 나 두 번만 지르려고 그랬는데. 다른 없는 주사위 나와라. 어? 자폭 주사위 한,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 갑니다. 건너뛰기. 과연 이번엔 어떤 전설? 어! 어! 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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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호 떴어요! 백호! 물주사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구 클래스로 업그레이드하고 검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구, 어! 저격! 나이스. 저격도 구 클래스. 어, 시작해볼게요. 대전이 재밌어질 것 같아. 지금 할 컨텐츠들이 너무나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너무 즐거운 거 있죠. 현 티어 리그에서는 고클래스 주사위에 속하거든요. 골드도 아직 여유 있기 때문에 다른 주사위들 충분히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시작했고요. 물주사위를 여기에 깔면 좋더라고. 가장 정중앙에서 여기가 싸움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격을 여기나 여길 깔아야 되는데 가장 우측 하단에다 까는 게 좋더라고요. 다섯 시 방향에 깔고 그 다음에 개조된 전기 주사위를 물 옆에다가 여기다 박을까? 이렇게 박습니다. 좋아요. 어휴, 상대도 개전. 거기 태양까지. 이 물주사위 때문에 공격 속도에서 굉장히 이득을 보더라고요. 이거 두 개 다 죽겠다. 죽긴 죽죠, 그죠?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은 첫 번째 라운드이기 때문에 저격을 여기다 놓고요. 물 보강해줘야 됩니다, 무조건. 더 이렇게. 자, 좋습니다. 어우 태양 활성화됐다. 어, 왜 이렇게 세? 태양 왜 이렇게 세요?
와, 이거 뭐야 뭐야. 태양 그 녹아버렸네? 아니 잠깐만. 와, 대박이다. 태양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좋아? 그 다음 검. 검을 여기다 박을까? 이렇게 바꿔요. 어, 하나 더 박아. 검 받고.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물주사위 하나 더 박아. 자, 태양 공속을 계속 줄입니다. 자, 이렇게 갑니다. 자, 가보자. 괜찮아. 상대는 태양, 나는 물. 속성상 내가 유리하다. 잡아. 그렇지. 태양 잡고. 잡아. 그렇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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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 잡았다. 그렇지. 와, 이겼다. <laughs> 야, 잠깐만. 이 우측 상단에 상대가 너무 강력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깔자. 개전 하나 깔고 방패 하나 깔고요. 저격을 하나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저격을 여기다 놓자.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은 저격 때문에 이득 많이 볼 것 같거든요. 왼쪽 상단에 그 이성짜리 저격이 들어가 있는데, 아, 이거 잡기 어렵겠는데. 물주사위, 물주사위 힘내. 물, 물 너가 힘내야 돼. 그렇지! 개전! <laughs> 야, 이게, 이게 공격해주면서 따다닥 사면타로 데미지가 잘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겼습니다. 어, 괜찮은데? 여기에 아, 이 회심의 일격을 가할 수 있는 한 자리가 있어요. 핵심 포인트 자리가 여기야! 이거다! 그 다음 물주사위 보강하고요. 물주사위 하나 더 보강하고요. 됐어. 오성 물이다. 어, 사성 개전이다. 이거 무섭다. 이거 위험하다. 이거 이거 큰일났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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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물 있어. 나 물. 물 있어. 이겼어. 이겨, 이겼죠? 잡고요. 그렇지! <laughs> 야, 약 올르나? 열받나? 어, 굉장히 열받지? 몸빵 하나 해주고 태양 범위 좀 보고요. 여기다 저격을 놓자. 아니 아니 아니. 어, 여기다 저격을 놓으면은 이 사성짜리 이거 처리 가능하고 몸빵 하나 더. 여기에 몸빵에 집중을 한다. 이 태양이랑 사성짜리 개전이 있기 때문에 얘 너가 몸빵 잘해줘야 돼. 어, 자폭 하나 여기 왔네요. 자폭. 자, 물, 물이 잡아주죠. 물, 물, 물 하드 캐리, 물 하드 캐리. <laughs> 이야, 약 좀 오르나? 어? 이 열받겠다 상대. <laughs> 아, 눈 뜨고 코 베이는 검 주사위. 검을 잘 사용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검은 처음에 들어가면 안 돼. 절대 안 돼요. 마지막에 이렇게 모여있는 이런 핵심 자리 있죠. 이런 데에 들어가야 돼. 근데 개전을 제가 지금 넣기에는 좀 늦은 것 같거든요. 검을 넣어야 돼요. 여기다. 검을 넣고 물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개전이 상대가 네 개이기 때문에 제가 물로 압박을 해야 돼요. 이렇게 압박을 해야 돼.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게 맞아.
강한 거는 확실하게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약한 거는 버릴 건 버린다. 이거 봐봐. 터지잖아. 이거 못 잡아요. 태양이 못 잡아. 이거 어떻게 잡을 거야. 이겼어. 아, 이거지. 요 며칠 이 랜덤 다이스 고를 계속 플레이하고 있는데 전설이 많다고 절대 좋은 거 아니에요. 일반 영웅 중에서 굉장한 주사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전설급 주사위들이 많아요. 자, 시작해볼게요. 아까 전처럼 여기가 꿀자리거든요. 물이 우선 기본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 강풍이랑 자폭. 아, 이거 자폭 센데. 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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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이 세거든요. 범위 안다. 이러면은 왼쪽에 저격이 하나가 더 들어가긴 해야 되거든요. 방패가 지금 들어갈 필요 없어요. 물로 강화를 하고요. 저격이 왼쪽에 하나 들어가야 돼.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 모든 범위를 다 공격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갑니다. 여기에 개전이 들어가야 돼요. 이 자리. 이 위치가 꿀자리예요. 개전 들어갑니다. 이렇게 어, 시작. 자폭 공격 한 방 맞았는데도 물주사위가 살아남았어요. 이러면 양쪽에서 저격. 그렇지. 칠 초. 아, 시간이 부족하네. 이걸 먼저 칠 수도 없는 거구나. 어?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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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지! <laughs> 이게 신의 한 수다. 이 저격 위치가 굉장히 좋았어요. 저격 잘 잡아야 돼요. 자, 물 강화하고 개전. 좋았어. 이대로 간다. 아, 근데 이 자폭 범위에 그대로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칠백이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 이, 이거 먼저 잡는 것보단 자폭이 마지막에 터지면 좋은데. 잡죠? 이겼죠? 검주사위가 나오면은 검주사위 좋은 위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저격 하나 강화해주고 개전 강화해주고 물 강화. 아니 아니야, 개전. 개전 간다 이번에. 오성이니까 충분히. 개전 사성 괜찮아. 와, 자폭 두 개. 너무했다 이거. 견제 들어온 거죠? 저격 견제. 어, 잡았고요. 개전! 와, 잠깐만. 이게 사성이네? 어, 드로우. 머리 잘 써야 돼요. 이 자폭 때문에 문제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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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주사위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개전? 개전 강화? 개전 강화? 그래. 한우물 파자. 한우물 파. 한우물만 파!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너무 오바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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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심판주사위. 여기 지금 저격 견제 들어오고 있죠? 아, 자폭 너무 센데. 그래도 개전이 <laughs> 개전이랑 물주사위 나이스. 와, 짜릿하다. 개전 진짜 대박입니다. 아, 물주사위. 그 다음 방패 하나. 어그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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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 어그로 끌고 방패 하나 더 보강. 됐다. 아, 됐다 됐다. 개전 일단 육성 됐으면 이거 진짜 세거든요. 상대 당황했나? 어우, 자폭이 세 개야. 어, 자폭 먼저 들어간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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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버티나요? 버텼어! 버텼어! 자폭 세 방을 버텼어? <laughs> 아, 레전드. 레전드 이거다. 어, 이거야, 이거야. 어떻게 답 안 나오지요? 힘들지요? 약올르지요? 물 칠성. 여기 꿀, 아니야, 여기 꿀자리. 여기 꿀자리. 이 육성 개전이 히어로입니다. 물주사위랑 대박이에요. 효, 효과가 좋아요. 물이 공속을 잡아주고 개전이 멀티 타겟으로 그냥 쳐버린다. 까버리고 사이드에서 저격이 쫀다. 이거거든. 와, 퍼펙트 게임이다 이번에. 아, <laughs> 완벽한 승리. 괜찮다 이거. 이 덱 괜찮다. 어, 승급했어. 전설이 다는 아니다. 전설을 이길 수 있는 일반 희귀 영웅 주사위들도 분명히 있다. 노전설 덱으로 오늘 경기를 진행해봤습니다. 괜찮은 덱이 탄생했어요. 여러분들도 건승하시길 빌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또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